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Yeah! Get up! Here we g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Wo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Come on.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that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Yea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Yeah! Woo! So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You gotta get up, get up. Some people haven't heard. Yeah, yeah, yeah. Jesus paid the price so we could have eternal life. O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h, get up, get up, get up and tell the world. Oh, yeah. You gotta get up and tell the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교회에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믿고 교회에 왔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돕게 해주세요. 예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Hi friends, welcome back to 예닮 Church. I'm so excited that you are joining us. Jesus loves you so much, so he washed away our sins on the cross. Jesus wants us to do the same as he did. We are learning about what Jesus did today.
Open up the Bible. Today's scriptures passage is John chapter thirteen, verse fourteen to fifteen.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Now that I, your Lord and Teacher, have washed your feet, you also should wash one another's feet. I have set you an example that you should do as I have done for you. 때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때였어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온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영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저녁 식사를 하시기 위해서 한 집에 들어가시게 돼요. 예수님께서 저녁 식사를 다 하신 후에 예수님은 갑자기 일어나세요. 예수님께서 왜 일어나셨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 위해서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의 어, 코트나 카디건, 가디건 같은 그런 옷을, 위에 옷을 벗으시더니, 겉옷을 벗으시더니 수건을 가지고 허리에 이렇게 두르시고 대야를 가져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 시작하셨어요. 야고보의 발, 요한의 발, 안드레의 발, 마태의 발, 바돌로매의 발 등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한 명 한 명씩 씻어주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어요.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씻지 못하게 거절해요. 하지 못하게 말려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제 발을 씻어 주시겠다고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지금 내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언젠가는 알게 될 거야. 예수님, 안 됩니다, 안 돼. 제 발은 절대 씻지 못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내 발을 씻지 않는다면 너는 내게 속하지 않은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 될 거야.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님, 그래요? 그렇다면 제 발만 씻지 마시고요. 제 손도 씻어주시고요. 머리도 씻어주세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온몸을 목욕한 사람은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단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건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뜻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이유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의미예요. 물로 더러운 것을 씻듯이 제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는 의미로 씻어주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사람들에게 잡혀가시게 돼요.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다 도망가게 돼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이 다 제자들이 할 일을 다 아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온몸을 다 목욕했다는 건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바로 온몸을 씻은 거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때로는 자녀가 되었어도 죄를 범할 때가 있어요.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돼요. 예수님께 잘못을 우리가 고백하고 잘, 잘못을 예수님께 고백하고 회개해야 돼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아, 목사님한테 두 자녀가 있거든요. 근데 이 두 자녀가 있는데 아, 목사님의 자녀예요. 이 아이들이 죄를 졌을 때 목사님이 어떻게 할까요? 죄를 졌을 때 다 용서해 줘요. 비록 앞으로 무슨 죄를 졌더라도 목사님은 우리 아이들의 죄를 다 용서해 줄 거예요. 무슨 죄를 져도 다 용서해 줄 거예요. 그것은 목사님의 아들, 딸들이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죄가 어떤 죄를 짓더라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죄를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회개가 필요 없는 걸까요? 아니요. 우리가 때로는 잘못을 범했을 때 잘못했다고 어, 그것을 회개해야 돼요. 아버지가 비록 다 그들의 죄를 무슨 죄를 져도 다 용서하지만, 어머니가 용서하지만 그래도 그들에게 그들의 용서를 구하고 잘못했다고 얘기하기를 바라는 것은 그들이 그렇게 죄를 계속 범하면서 잘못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서 바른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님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회개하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요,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주신 것이요, 우리가 때론 죄를 범했을 때 회개하는 것, 그것이 발을 씻는 것 같, 것과 같아요. 온몸을 씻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발을 씻는 건요, 이제 목욕을 했으니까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는데, 발을 씻는 것은 우리가 죄를 때론 범했을 때 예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회개하는 것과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이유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는 것을 이렇게 물로 씻어주신 걸로 표현해 주신 거예요. 나타내 주신 거예요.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시고 나서 이제 겉옷을 입으시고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네들 내가 한 거 이해하느냐? 너희가 나를 주님이라 선생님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 맞아. 내가 너의 주인님이고 너의 선생님이야. 내가 주인으로서 그리고 너의 선생님으로서 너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에게 발을 씻어주신 것 같이 이렇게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하려고 내가 본을 보였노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고요? 내가 한 것처럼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서로의 발을 씻어주게 하려고, 너희 죄, 서로의 죄를 용서해주게 하려고 그렇게 본을 보여주신 거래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 이렇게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렇듯이 내가 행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서로의 죄를 용서해 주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본을 보여준 거야. I give you an example. 너희들에게 본을 보여준 거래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고, 우리가 잘못을 범해 주셨, 범했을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듯이 용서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줘야 돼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죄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해 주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예수님 통해 용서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듯이 우리도 서로의 죄를 용서해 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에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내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리라고 다짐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